시장은 정말 뭐 요즘 어, 지랄 같지요. 우리가 뭐 어, 속된 말로 지랄 같아요. 미국 어제 삼백사십 포인트 빠지고 어, 우리도 지금 아침부터 십사, 십오 포인트씩 이렇게 빠져버렸는데 영 점 칠 퍼센트, 코스닥도 영 점 칠 퍼센트 빠져버렸어요. 그런데 세력 들어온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 나오는 거 봐요. 그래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 목표가 만 원이니까 굳건히 가지고 있으라 그랬죠. 어제 추매하실 분들은 추매해도 되고 음봉이니까. 그러면 이거 어디까지 간다고요? 여기까지. 여기에 모이는 만 원까지. 물론 뭐 만 천 원, 만 이천 원 있지만 만 원까지만 보자 말이에요. 만 원까지만 봐도 보이죠? 만 원까지만 봐도 이거는 뭐 여러분들 볼 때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갭도 다 메워졌고 보이죠? 여기 갭도 여기서 딱 메워주는 거예요. 삼천팔백 원에서. 결국은 다 메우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좀 더 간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거고 만 이천 원까지도. 그럼 여기서 무조건 백 퍼센트 수익은 난다고 보고 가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매수하면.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조급해 하지 마라 말이에요. 아무리 조급해 한다고 해서 주식이 돈을 줍니까? 네? 돈을 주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조급해 해도 세력들은 조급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급하면 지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부러우면 진다 그랬죠. 부러우면 진다 하듯이 여러분들이 조급하면 지는 거예요. 시간을 여기 가지고 있으면 여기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리면 됩니다. 이게 오늘 또 음봉이 나온다. 아침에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나와도 괜찮단 말이에요. 갭 상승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내려오면 이 정도 내려오면 또 사버려요. 알겠죠? 아니면 기다리면 돼요. 만 원까지 꼭 기다렸다가 수익, 좋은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세력이 들어오면 주식은 항상 뜬다는 사실. 세력이 들어오면 주식은 뜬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세력이 들어오면 뭐예요? 주식은 잠시 누른다. 알겠죠? 지들이 더 사기 위해서, 좋은 가격에서 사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작선 급등선을 딱 보고 있다가 매수하면 된단 말이에요. 여기 강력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 종목들은 반드시 기록해서 두면 여기 내려온단 말이에요. 사란 말이에요. 지들이 누른단 말이에요. 그때 사버리면 돼요. 알겠죠? 그죠? 지금 북한 그 대북 관련해 가지고 뭐, 어, 날짜는 정해졌다 그러죠. 대북 협상이 뭐, 어, 날짜, 실무 협상 날짜가 정해졌다 그래 놓으니까 뭐 대아티아이도 뜨고 지금 그 여러분들한테 전에 이야기했던 부산산업 이것도 지금 완전히 이, 뜨고 있어요. 보이죠? 그죠? 십일 퍼센트 뜨고 있는데 이게 대장으로 뜨고 있단 말이에요. 보이죠? 그죠? 이런 자리에서 주식은 뜬단 말이에요. 부산산업. 그 다음에 부산산업 이게 철도 침목 관련해서 뜨는 거니까 철도 관련해 가지고 대아티아이. 그럼 대아티아이 띄으면 또 뭐가 뜰 것 같아요? 그럼 또 어, 북한 관련 어, 철도 관련주 어, 뜨는 게 바로 어, 뭐라고?
푸른기술. 푸른기술 이렇게 뜨잖아 봐요. 그죠? 떴죠? 그 다음에 이제 에, 북한 그, 어, 대북 그, 어, 자원, 가스 뭐 관계 연결해 가지고 어, 화성밸브 이것도 봐요. 떠버리죠. 팔 퍼센트 떴죠. 어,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요것도 하면 우리는 요거 빼놓고 우리는 또 남몰래 우리끼리 가져가는 주식 있죠. 뭐예요? 이엑스티. 이엑스티 떠버리잖아요. 그 이엑스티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연봉만 오면 사라 그랬죠. 매수하라 그랬죠. 떠버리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지금 대아티아이, 부산산업, 그 다음에 화성, 어, 푸른기술 여기에 지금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부산산업이 구 퍼센트 뜨고 뭐 푸른기술 육 퍼센트 뜨고 어, 뭐 칠 퍼센트 뜨고 육 퍼센트 뜨고 이래 하지만 이거 지금 이엑스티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떴지만 이거는 우리가 지금 정책적으로 가져가자 말이에요. 알겠죠? 내가 왜 여러분들한테 이거, 어, 굳건히 홀딩해서 가져가자 하는지 알겠죠? 이거 나중에 큰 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런 게 봐봐요. 이제, 이제 바닥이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대장 주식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 이 지금 할 거 다 해놨잖아요. 봐요. 너무 좋잖아요. 여기 딱 찍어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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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요. 딱 개미하고 찍어놨고 이제 뛰어 올라갔단 말이에요. 여기 바닥에서는 못 샀어도 우리는 무릎에서 샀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대가리까지 가자 말이야. 응? 알겠죠? 백 퍼센트 수익 목표단 말이에요. 이엑스티 잘 한번 기다려 봅시다.